지금 현재 펜션을 운영 중인 정말 저랑 예전부터 친했던 그런 아는 지인 오빠입니다. 지금 현재 공연계뿐만 아니라 이제 펜션 쪽도 이제 너무 어렵다고 계속 하시길래 이제 잠시나마 제가 즐거움을 드리려고 이렇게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저번이랑 완전 다른 공연이고요. 오늘은 스토리텔링이 있는 이야기가 있는 마술입니다. 어렸을 적부터 이제 봐왔던 그 친한 지인분이라 저의 어렸을 적 추억 속으로 빠져드는 그런 이야기 있는 마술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쭉 예전부터 저를 이제 마술을 하는 걸 지켜봐왔던 그런 지인분이신데 서로의 위로가 될까 해서 이제 초대를 했는데 흔쾌히 오케이를 해주셔서 오늘 정말 즐거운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출발!
아!
Mr. Sandman, bring me a dream. Make it the cutest that I've ever seen.
아, 나 올 때가 됐는데, 물고기가 올 때가 됐는데. 물고기가 나와서 미끼를 물 때가 됐는데. 나와서 물 때가 됐는데, 물고기가 이거 물 때가 됐는데. 물 때가 됐는데. 물 때가 됐는데. 물 때가 됐는데. 나오는데. 나오는데. 얘 잡을 때가 됐는데. 이거를 잡을 때가 됐는데. 잡을 때가 됐는데. 야, 잡았다! 야.
너무 큰.
안녕하세요. 42살이고요. 강원도에서 살고 있는 김영훈이라고 합니다. 평소에는 그냥 아끼던 동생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처음 마술 공연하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던 동생의 이미지와는 다르게 너무 잘하고 저를 위해서 너무 잘해줘가지고 너무 행복했고요. 기억에 꼭 남을 것 같습니다. 너무 고생 많았고요. 저를 위해서 이렇게 해줬으니까 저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 언젠가 동생한테 큰 보답을 해주고 싶습니다. 너무 잘했습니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